안녕하세요. 마이저염소농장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짧은 광고 하나만 시청 부탁합니다. 자, 오늘은 요 일 점 이 미터, 이 미터 그 미니 축사에 염소를 입식, 저, 입식한 지 들어놓은 지 두 달 됐거든요. 근데 그 경과와 또 이렇게, 어, 입식해서 키웠을 때, 어, 제가 십이월 이십육일 날, 어, 화순군에 있는 도축장에 염소를 납품했어요. 그랬을 때 그 순, 어, 매출 양, 저, 납품했을 때 가격 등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얘네들 아침에 이제 먹이를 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먹이통을 청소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순염소 지금 거세한 것도 있고 거세 안 한 것도 있지만 스무 마리가 들어가 있고 하루에, 어, 축협사료 이십오 킬로그램 한 푸대를 주고 있어요. 그리고, 어, 건초도 이제 얘네가 적당하게 먹을 만큼 주고 있고, 있거든요.
예, 잘 먹고 있죠? 그리고 어, 두 달 됐는데 이거 밑에 부, 보면은 이렇게 퇴비가 얘네 그 축분이죠? 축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쌓여 있거든요. 이제 제가 일부러 여기에 두 달 됐는데 안 치우고 이렇게 동영상을 찍, 찍기 위해서 이렇게 어, 쌓아놓은 거거든요. 이제 내년 이제 일월 달부터 요걸 다 치울 겁니다. 자, 그리고 요거 요 염소 보시면은 내가 저 이 이 층 축사 소개할 때 두 달 전에 아마 요 염소가 제일 화면에 제, 처음에 나왔을 거예요. 그때 좀 마르고 그랬는데 살이 많이 쪘어요. 한 두 달 되니까 삼 킬로그램, 아, 육 킬로그램 이상을 쪄버렸더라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요 제가 두 달 전에 요 축사 소개하면서 수입에 대해서 그냥 제가 그 주관적으로 그동안에 느꼈던 거, 그, 그때 그 정확한 데이터 아니지만 주관적으로 그냥 말씀을 드렸거든요. 근데 오늘은 제가 일월 이십육, 십이월 이십육일 날 어, 화순에 있는 도축장에 어, 염소 다섯 마리를 납품했어요. 이 축사에서 어, 거세된 거 오십 킬로그램짜리 두 마리를 빼서 납품했고, 암염소 어, 십칠, 한 십칠 킬로그램짜리 하나 납품했고, 그 다음에 우리 그 일축사에 있는 종모 두 마리 이렇게 납품했어요. 그래갖고 종모 하, 두 마리인데 한 마리는 백 킬로그램 정도, 또 한 마리는 팔십 킬로그램 정도 되더라고요. 아유, 그 두 마리 잡는데 둘이서 잡는데 엄청 겁나더라고요. 그렇게 해갖고 다섯 마리에 이백구십사 킬로그램를 납품을 했는데, 자, 요 축사에 대해서 그 염소를 어, 사육해서 제가 저, 저번에 그 십일월 달 초에 그 이 축사 소개하면서 그랬죠. 한 달 평균 저는 어, 삼 킬로그램씩 살을 찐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두 달 동안에 한 마리당 한 육 킬로그램 쪘거든요. 근데 그 제가 이번에 십일월 이십육일 날 어, 염소를 납품하면서 실제 객관적인 거 있는 사실 그대로 어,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여기 오십 킬로그램짜리 두 마리를 납품해 갖고 어, 정확하게 뭐 오십 한 몇 킬로 되는 것 같아요. 그래갖고 도축을 했더니 어, 하순에 있는 도축장은 어, 근으로 도축을 해서 그걸 근으로 계산해 갖고 저희한테 그 돈을 줘요. 근데 두 마리가 거세된 두 마리가 백사 근이 나왔어요. 백사 근. 근데 보통 우리 도축률을 보면은 생체, 생체 오십, 저 백 킬로그램라고 했을 때 도축률이 어 저희 뼈와 고기가 더, 어, 다 합한 그 도축이 보통 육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대 나와요. 근데 육십이 킬로그램가 나왔다는 건 뭐냐? 두 마리 합해서 백 킬로그램가 넘었다는 얘기죠? 자, 근데 두 마리를 백 킬로그램 잡았을 때 얼마가 나왔냐면 저기 한 마리당 구십팔만 오천 원씩 나왔어요. 구십팔만 오천 원. 갖고 이, 요걸 키로당 계산하니까 만 구천칠백 원이 나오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어, 비거세는 오, 이제 거세 오십 킬로그램 기준에서 마리당, 마리당 저거 구십팔만 오천 원이고 요걸 어, 키로, 어, 키로로 계산하니까 만 구천칠백 원입니다. 일 킬로그램에. 그리고 비거세는 어, 오십 킬로그램 기준으로 했을 때 칠십팔만 오천 원이에요. 요걸 키로로 계산하니까 만 오천칠백 원이에요. 자, 그러면 얘네들이 어, 한 달에 삼 킬로그램씩 찐다 했을 때 어, 사료값, 사료값을 안 빼고 거세는 오천구백, 오, 저 오만 구천백 원이고 비거세는 사만 칠천백 원입니다. 한 달에 삼 킬로그램를 찐다고 가정했을 때 그러면 어, 거세와 비거세의 차이는 한 마리가 만 이천 원 차이가 나요. 그런데 제가 여기 여, 얘네들은 좀 고영양가를, 어, 사료를 주다 보니까 한 마리당 보통 이만 오천 원 정도의 사료값이 들더라고요. 계산해 보니까. 그래서 한 달에 삼 킬로그램 찌면은 어, 순이익이 얼마나 남냐? 거세는 오, 오만 구천백 원이기 때문에 사료값 이만 오천 원을 빼면 삼만 사천백 원이 남고, 비거세는 어, 삼 킬로그램 저, 쪘을 때 삼, 저, 사만 칠천백 원이라 이만 오천 원을 빼니까 한 마리당 이만 이천백 원이 남아요. 그러면 어, 스무 마리면 얼마 남냐? 거, 거세를 기준으로 하면은 이 케이지 하나에 한 달에 육십팔만 이천 원이 남고, 비거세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사십사만 이천 원이 남아요. 그래서 이렇게 그 사육에서 만약에 오십 킬로그램가 돼서 만약에 그 하순에 있는 도축장에 어 십이월 이십육일 기준에서 납품을 한다 하면 저기 비거세는 마리당 칠십팔만 오천 원이 되는 거고, 거세는 구십팔만 오천 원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사백, 사백 마리 기준에서 어, 오십 킬로그램를 기준에서 어, 거세를 한 마리당 구십팔만 오천 원 곱하기 만 구천칠백 원 키로 일 키, 아니 저 마리당 만 구, 구십팔만 오천 원 곱하기 스무 마리니까 이십만 원 했을 때 한 천구백칠십만 원인데, 이게 거세했을 때입니다. 근데 비거세했을 때 칠십팔만 오천 원 곱하기 어, 스무 마리 하면 천오백칠십만 원이에요. 그러면 그 차이는 얼마냐? 같은 오십 킬로그램를 어, 판매한다 했을 때, 스무 마리 판매한다 했을 때 약 사백만 원의 차이가 나요. 거세와 비거세의 차이가. 지금 하수군에 있는 도축장이 어, 거세하고 비거세의 그, 그러니까 키로당 사천 원 차이가 나거든요. 그래서 스무 마리를 만약에 납품을 한다면 금액적으로는 똑같은 오십, 어, 오십 킬로그램짜리라고 했지만 스무 마리를 납품하면은 돈 차이는 사백만 원입니다. 그러니까 어, 여러분이 어, 사육할 때 뭐 이렇게 가격 좋아서 어, 어떤 분은 저기 거세를 안 하고 그냥 비거세로 비육을 해서 판다는 사람들이 지금 많거든요. <coughs> 근데 이게 한 마리당 이십만 원이에요. 그 거세, 거세 안 한 거 차이가 오십 킬로그램 기준 했을 때 그게 이렇게 스무 마리 모이면 사백만 원이거든요. 그러, 그렇기 때문에 어, 여러분이 잘 판단해서 거세할 것인가 비거세할 것인가는 어, 농장주의 마음이니까 그렇게 해서 어, 판매를 하시기 바, 바랍니다. 이 가격은 저희 화순군에 있는 도축장에서 구입할 때 가격이기 때문에 장사꾼 가격이나 또는 다른 분들 뭐 가격, 어, 다른데 그 시장 상인들 가격하고는 차이가 있으니까 그 점은 어, 각자 알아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. 이제 그 화순군에서는 그 요렇게 구입을 한다는 겁니다. 그게 제 기준입니다, 이거는. 그리고 이렇게 여기서 이 층 축사에서 키우다 보니까 지금 두 달 됐는데 제가 봐도 성장 속도가 엄청 빨라요. 솔직히 어제 저 이십육 일 날 그 제가 그냥 무조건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하니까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십육 일 날 어 거세 사, 저 두 마리 오십 킬로그램 넘어서 넘은 거 이게 어 판매를 했는데 실제 땅에 있을 때 걔가 한 사십 킬로그램대예요. 사십 킬로그램대, 사십 킬로그램 정도 됐을 때 이를 올렸거든요. 얘 같은 경우도 많이 돼야 한 삼십 킬로그램도 안 됐어요. 근데 지금 여기 올라와서 얘 같은 경우도 지금 한 사십 킬로그램대가 됐어요. 그러니까 실제 그 두 마리 판 거는 한 달에 한 오 킬로그램씩 쪄버린 거예요. 여기서, 여기서 먹이면서 고연, 어, 영양물을 조단백을 좀 높은 걸 주고 막 그러니까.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그 뭐 암놈은 땅에 키운다 해도 이렇게 순놈 비육하는 거는 저처럼 이렇게 이, 이 층 축사 이러는데 뭐, 뭐 공사비가 백만 원 또는 백오십만 원 들여서 공사 그 이 층 축사 하는 데도 있지만 저같이 요거 요 케이지 만든, 만드는데 요 바닥재 삼십 개니까 바닥재 그 팔천 원대 배달비까지 해갖고 구천 원 잡으면 어, 삼십 킬로그램면 뭐예요? 삼, 구, 이십칠, 이십칠만 원입니다. 요, 요 바닥재만. 그 다음에 요, 요, 저, 요거 철근, 요 사각 파이프, 요거 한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들었어요. 그리고 요, 요거 한, 한, 한 십오만 원. 그러면 한 팔십에서 한, 한 팔십만 원 정도 들었거든요. 요렇게 하, 해서 키우니까 훨씬 이익이에요. 이거, 이거 한 팔십, 팔십만 원 정도 들여갖고 이렇게 만들어서 지금 키우고 있는데, 스무 마리 한 달에 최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그 삼 킬로그램라는 건 제 그 주관적인 얘기고, 실제 보았을 때는 삼 킬로그램는 더 나가고 사 내지 오 킬로그램씩 지금 찌고 있습니다. 살이. 예. 이제 모든 판단은 농장주가 판단해야 될 거, 되는 거고, 저는 이렇게, 이렇게 두 달 동안 이렇게 사육하면서 제가 실제 겪은 걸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해서 뭐 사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늘었다 해도 각 농장마다 사육하는 스타일이 다르니까 이렇게 올려도 어떤 농장은 삼 킬로그램 또는 그 이하로 어, 몸무게가 늘어나는 데 있을 거고, 그 또 다른 농장은 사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, 육 킬로그램가 늘어날 수 있어요. 그거는 왜 그러냐? 사료비를 아끼겠다고 저질의 사료를 주면은 삼 킬로그램 다니고 이 킬로그램, 뭐 삼 킬로그램 밑으로 저기 몸이 부-, 체중이 불어나겠죠. 근데 저처럼 키로당 한 이만 오천 원씩, 아니 저기 한 마리당 한 이만 오천 원씩 이렇게 고 조단백이 들어간 걸 줘요. 저는 어떻게 사료를 주냐면 여기에 옥수수가루 기영축산에서 한 포대에 이십오 킬로그램짜리 만 오천오백 원이거든요. 그거하고, 어, 축협에서 나는 저기, 저기가 있어요. 아니, 자, 갑자기 아, 생각나. 콩가루 그거. 그 다음에, 어, 프리미엄 믹스라고 해갖고, 어, 콩가루를 분쇄시킨 거 있어요. 대두박이라고 하죠. 아예 대두박. 그 프리미엄, 프리미엄 믹스라고 해서 대두박 있거든요. 그거 뭐 시가에 따라 다른데 이십오 킬로그램에 뭐 어느 때는 삼만 원 하고 어느 때는 이만 오천 원 하고, 근데 그거, 그거하고 그 다음에 프리미어 카프, 프리미어 카프 그 만천, 만 팔천오백 원짜리인가 이십오 킬로그램에 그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어, 적, 이거 화순에서 나오는 적벽 한우, 어, 옥수수 그, 저, 누른 거 있어요. 그, 거기에 이제 일반 사료하고 비육염, 저 사료 이렇게 네 가지를 섞여서 먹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단가가 좀 높아요. 근데 그만큼 사료값만큼 얘네들 돈값을, 그 사료값만큼 얘네가 체중이 늘어나니까 그, 그만큼 투입한 대비 아웃풋, 그 출력이 좋아요. 보통 저 암놈 같은 경우는 한 달에 이만 원어치도 못 먹여요. 한 만 팔천 원? 이만 원 이하로 먹이지만 얘는 조금 더 해서 이만 오천 원 정도. 한 달이면 사료값만 한 오십, 스무 마리에 한 오십만 원 정도 들어가요. 그런데 그냥 얘네를 비거세라고 했을 때, 어, 키로당 만 육천 원이라고 해도 삼 킬로면은 얼마입니까? 삼만 원, 사만 팔, 한 사만 팔천 원 정도예요. 사, 사료비값 안 빼도. 그러면 사만 팔천 원 곱하기 사십팔만 원, 한 구십육만 원이거든요. 그러면 거기서 마이너스 뭐, 이건 제 주관적인 얘기입니다. 마이너스 뭐 오십만 원 하더라도 한 사십, 한, 한 육만 원 뭐 정도 남는 거예요. 뭐 이거는 비거세 기준이고 거세로, 거세 기준하면 더 늘어나겠죠. 뭐 사십육만 원이면 저, 어, 저 한 마리당 많이 저 사천 원씩 만 이천 원 차이 나니까 이십사만 원, 이게 한 육십, 한 육십, 한 구만 원 정도 되겠죠? 어, 만약에 거세로 한다면 순이익이 그렇습니다. 얘네들 이제 뭐 이렇게 줬을 때 잘 먹고 있고요. 이게 그 여기, 여기 이제 비거세로 스무 마리가 있다면 한 최소 한 사십육만 원에서 거세를, 거, 거세로 한다면 한 육십, 한 육만 원 이상 이렇게 매달 나한테 순수하게 떨어지는 수입이에요.
그 이거 가격은 유동적, 살아있는 생물이다 보니까 시장 상황에 따라서 유동적입니다. 근데 이거는 십이월 이십육일 기준에서 가격이기 때문에 뭐 내년 일월 달에는 요 가격이 맞지는 않아요. 그때는 시장 가격이 더 오를 수도 있고 또 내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때는 그때 가격에 어 기준에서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는 겁니다. 뭐 염소 저기 사육하신데 어 이제 제가 왜 이렇게 자꾸 가격 가격 하냐면, 제가 그 구십육 년 구월 일일부터 염소 아니 시, 저 이천십육 년 구월 일일부터 스물한 마리 염소로 가격을 저기 염소를 구입해서 실제 그 구입을 해서 사, 사육을 했거든요. 근데 그때는 뭐 무슨 비밀이라고 뭐 좀 키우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? 그 사람들한테 한 마리당 이익이 얼마만큼 나고 가격이 얼마입니까? 싱긋 웃고 안 가르쳐줘요. 그게 무슨 비밀입니까? 그게 상당히 궁금했고, 그 다음에 요런 부분들이 이게 실제 이렇게 사육했고 얼마 어느 정도 수입이 난다, 그런 것들이 있어야만이 우리 그 귀농해 갖고 염소를 갖다가 처음에 키우시는 분들이 향후 그 맨 일 년 또는 이 년, 삼 년, 사 년, 오 년, 육 년, 십 년 이게 단기 및 장기 플랜에 의해서 염소를 몇 마리 정도 사육하고 그런 그 베이스가 나와야 되거든요. 그 요새 뭐 흔히 말하는 빅데이터라고 하죠. 누적 데이터가 있어야만이 내가 앞, 앞으로 이 년 후에 몇 마리 정도 늘어, 저희 늘렸을 때 얼마나 수입이 있고, 또는 오 년 후에 했을 때 어느 정도 수입이 있고 그런 게 있거든요. 그게 제가 그 이제 이제 귀농해서 염소 키우시거나 일, 이 년 정도 염소 키우면은 거의 수입이 없기 때문에 얼마 정도의 수입이 나는가, 얼마 정도의 남는가 그런 걸 도저히 몰라요. 그래서 제가 한 지금 칠 년, 이제 거의 이제 팔 년 키우, 칠 년 이제 거의 횟수는 한 팔 년 키우죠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쌓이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은 오늘의 십이월 이십팔일 날 찍었고요. 다음 영상은 어 시월 십사일 날 저 태어난 새끼 염소 여덟 번째 그 몸무게하고 퀵시즌 약 주는 거 그런 걸 좀 찍을 거고, 어미 염소는 이제 젖관리 할 필요가 없어서 어미 염소는 아마 안, 못 찍을 거예요. 그리고 내년 일월 달에는 제가 올해 한 해 동안 <laughs> 어, 축사 운영하면서 수입과 그 다음에 사료비 지출과 뭐 제 생활비, 기타, 기타 비용에 대해서 오픈을 할 거예요. 뭐 궁금하신 분들은 제 그 오픈하는 저 실제 그 수입이라든지 그런 금액을 자, 잘 봐주시고, 뭐 궁금하지 않은 분들은 안 봐도 돼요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마이저염소농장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이게 배를 만져보면 아주 튼, 통통해요. 이리 와.